안녕하세요. 필구생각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3월 9일이죠. 대선 날이 가까워서 선거에 대한 저의 생각을 영상으로 찍을까 합니다.
형, 곧 대선인데요. 대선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나 있더라고요.
그렇지. 나는 그거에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데 사람들마다 갖고 있는 관심사가 달라서일 수도 있어. 실제로 선진국 같은 데 가보면 본인 나라의 대통령이나 총리가 누구인지 모르는 경우도 종종 있고, 그 사람들이 멍청한 케이스가 아니었고, 우리나라에는 기본적으로 대선, 총선, 지방선거, 경선 뭐 이렇게 있어. 근데 대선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대통령을 뽑는 선거, 그리고 총선은 입법부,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 지방선거는 각 지자체의 행정가들을 찍는 선거인데, 최근에 뉴스에 경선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왔을 거야. 경선은 각 당에서 후보자들, 그러니까 대표할 후보자들을 뽑는 약간 예선전 같은 거야.
음.
당내 투표라서.
아, 맞다, 형. 근데 보궐선거는 뭐예요?
보궐선거 같은 거는 쉽게 말하면 현재 국회의원, 현직 지자체장 뭐 이런 사람들이 개인적인 사정, 뭐 일신의 문제, 건강상의 문제 등 여러 이유로 직무를 다할 수 없고 그 자리가 공석이 됐을 때 그 공석을 메꾸기 위한 선거거든.
네.
최근에 서울이랑 부산이 보궐선거를 했지. 뭐 일신의 문제로 공석이 됐으니까.
음, 형, 저는 그래서 선거날 맘 편히 쉬려고 사전투표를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형은 사전투표 하실 거예요?
나는 안 해.
혹시 사전투표 안 하시는 이유가 특정 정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그 이야기하시는 그 부정선거 때문이신 거예요?
그게 아니고 나는 사실 선거 얘기를 하면서 내 정치색을 물어볼까 봐 조금 조심스러운 건 있지만, 그래서 나는 정치색을 조금도 드러내지 않을 거야. 내가 사전투표를 안 한 이유는 특정 정당을 지지해서가 아니라 사전투표 자체에 대한 회의감이 있기 때문인데, 일단 우선적으로 바로 잡아야 될 것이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부정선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부정선거 의혹을 던진 게 몇 번 있었어. 근데 그 공통점은 특정 정당을 지지한 사람들이 아니라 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런 말들을 많이 했어. 이건 바로잡아야 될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내가 사전투표를 하지 않는 이유인데, 우리나라는 선거공영제라는 걸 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선거에 들어가는 비용, 그러니까 선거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을 국가 세금으로 한다고. 물론 이제 자원봉사자분들이 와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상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인쇄비, 박스 제작비, 왜냐면 박스나 인쇄비 이런 게 다 규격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 이거에 대한 비용, 그리고 뭐 개표할 기계 비용, 컴퓨터 비용, 그리고 총괄하는 사람들, 개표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돈 받고 하는 거거든, 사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인건비나 뭐 이런 것들, 이것저것 비용이 사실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더라고. 이 선거를 한 번 치르기 위해 들어가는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를 우리나라는 선거 공영제라는 명분으로 세금으로 국민들한테 부담을 주는 거야. 그런데 이 사전선거라는 게 선거론을 배워본 사람도 알겠지만 공통적으로 교수들이 이런 말들을 해. 생각보다 실효가 없다. 예를 들어서 사전투표를 안 하던 우리나라의 선거율이 60%였다고 가정을 해보자. 사전선거를 했을 때 급등을 했을까? 드라마틱하게 높은 투표율이 나왔을까? 아니, 거의 실효가 없었어. 왜냐면 투표를 할 사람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투표를 한 것뿐이야. 그러니까 본투표율이 낮아지면 사전투표율이 높아졌고 사전투표율이 높으면 본투표율이 낮아졌다. 이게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A에서 B로 이전된 것뿐이야. 이 말은 특별히 실효가 없다고. 그런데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 실효가 없는 제도임에도 아니 그래도 1% 2%도 증가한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 1% 2% 증가한 거 좋은가? 나는 잘 모르겠네. 흔히들 말하는 자유민주주의가 선진화되어 있는 나라들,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선거율 높아? 아니, 낮아. 생각보다 낮아. 그런데 걔네는 굉장히 선진화 국가로 인정을 하지. 민주주의적으로도 발전돼 있다라는 말을 해. 물론 경제적인 걸 떠나서 정치적으로 발전돼 있다는 말을 많이 한다고. 근데 선거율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이 있어. 민주주의를 채택하고 있으면서. 그게 어디일 것 같아?
인도?
거기는 민주주의는 민주주의인데 우리랑은 좀 먼데 되게 가까워.
일본이요?
일본도 우리나라랑 또이또이하거나 좀 낮을 때가 많아. 민주주의를 채택하고 있으면서 가장 선거율이 높은 곳 북한이야.
아, 맞네. 거기도 그쵸. 민주주의 국가라고 부르니까요.
그거는 지들 스스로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민주주의라는 정치 체제를 갖고 있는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긴 해. 근데 우리나라와 걔네의 차이점은 자유가 있느냐 없느냐, 강제로 투표를 하느냐 그냥 권리 행사이냐 뭐 이런 차이인 것 뿐이지.
음.
북한이 선진화돼 있나? 아닌데. 그러니까 선거율이 높다고 선진화된 나라가 아니라는 거야. 근데 선거율을 높이기 위해서 사전투표제를 하는데 선거율이 높은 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나, 그리고 특별히 실효도 없어. 근데 세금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나는 그런 관점에서 반대하고 보이콧을 하는 거야. 나 같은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정치인들이 헤쳐먹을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드는 거라 이 제도를 없앨 거야. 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반대하고 안 하는 거야.
형, 그러면 이제 투표권을 가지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아직 투표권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알겠지만 어차피 이 영상에 그리고 이 채널 자체가 내 생각을 말하는 데야. 그리고 나는 구독자한테 돈을 빨아먹을 게 없다는 거, 빨아먹을 생각이 없다는 거, 구독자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것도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야. 내가 이런 영상을 찍었다고 해서 본인의 참정권을 포기해라, 참정권을 행사하지 마라, 이런 내용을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참정권을 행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 본인에게 주어진 권리니까. 근데 이거는 인지했으면 좋겠다. 권리는 의무가 아니고 책임이 따른다. 이 사실을 어느 정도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 일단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는 유독 정치병자들이 많아. 뭔 말만 하면 친중이다, 종북 좌빨이다, 무슨 말만 하면 친일파다, 매국노다, 수구 꼴통이다, 그런 얘기들을 해. 그런데 내가 그 사람들한테 묻고 싶은 건 그거야.
그런 거 따지면서 사는 게 행복해? 본인의 만족감이 차? 그럴 리가 없지. 그럼 본인들이 성장이 돼? 당연히 그럴 리가 없지. 그냥 평생 남들 욕하면서 손가락질하면서 내가 애국자다, 내가 깨심이다 이러면서 사는 거거든? 그런 짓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이 찍는 그 정치인들, 정치꾼들이 여러분들 인생 생각할 것 같아요? 아니야. 본인들 어떻게 헤쳐먹을까, 본인의 명예욕을 어떻게 채울까 이거 고민한다고. 어떻게 하면 한 표라도 더 받아올까 숫자 노름하고 있다고. 실제로 선거 캠프 가서 활동하면 그게 보여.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몰라. 보여진 이미지만 믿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데다 시간 낭비하고 에너지 소비하지 말라고. 내가 되게 좋아하는 말들 중에 내가 아는 지인분이 나한테 해준 말이었는데, 모든 사람은 등불을 하나씩 들고 있다. 그 등불을 본인의 인생을 가는 길, 본인이 가는 길에 비추는 데 써야지 남이 가는 길에 좀 더 환하게 비춰주는 데 낭비하지 말라고. 나는 그 말을 듣고 엄청나게 공감해. 내 구독자분들도 그 말을 듣고 공감했으면 좋겠어. 내 구독자분들도 한 분 한 분이 등불을 들고 있을 거야. 그분들 중엔 자기도 알게 모르게 남의 인생에 그 등불을 비추는 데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본인이 가는 길에 쓰고 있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분들이 찍은 정치인들, 정치꾼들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책임져 준다고 하지만 역대 여당이고 야당이고 좌고 우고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진 정치인이 한 명이라도 있었나요? 없죠. 당연하지. 그런 거에 애초에 큰 관심이 없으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신경 써주는 건 여러분의 가족이랑 여러분 자기 자신이라고. 여러분한테 조금 더 관심 없는 사람들한테 여러분의 인생을 쏟아붓지 말라고. 나는 이 말이 제일 하고 싶어. 정치병, 사이비 내가 봤을 땐 똑같아. 그런 인생에 조금도 쓸데없는 거에 빠지지 마시고 그냥 스포츠 관람하는 기분으로 보세요. 그 정도로만 보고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더 힘을 쓰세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는 건 여러분이다. 이 사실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여기까지가 저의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저의 생각이 조금이라도 전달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